진주에서 보내는 하루 마지막 여행 코스로 진주 속의 진주를 만나러 가 봅니다. 아니, 진주를 찾으려면 바다로 가야지 왜 산으로 가냐고요? 진주가 품은 진주는 산 속에 있는 아주 특별한 진주거든요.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월아산이 나타나면은 예쁜 미모의 선생님이 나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월아산에 있는 종합산림복지시설입니다. 처음 우드랜드와 어, 숲해설, 유아숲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에서부터 시작했고요. 이천십팔 년에 개장을 해서 작년 이천이십이 년에 어, 산림 레포츠랑 자연휴양림이 들어섰어요.
예.
지금은 네. 진주시의 종합산림복지시설로서 시민들이 연 한 십이만 정도 찾는 아주 관광 명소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온 사방을 둘러봐도 다 산인데 저는 여기 처음에 올 때 이런 곳에 도대체 뭐가 있길래 여기를 올라가는 거야 했는데 전혀 예상치 못한 이런 큰 규모의 산림 복합시설이 쫙 나타났어요.
네. 네.
일단 월아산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
월아산은 이렇게, 어, 달월에 어금니 알을 쓰거든요.
어? 달의 어금니?
네, 어, 근데 진주 시내에서 보면 보통 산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여기 월아산은 어금니처럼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네, 그래서 어금니 알을 써, 그 어금니 사이로 달이 떠요.
아, 이게 치아 모양으로. 네.
그 풍경이 정말 아름답다 해서 월아산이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예. 이름도 너무 예쁘거든요.
네, 네,
월아. 근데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지니까 치아 모양이 달이 떴다.
네.
너무 생각만 해도 귀여운 그런 이미지인데요.
<laughs> 네.
그럼 저도 정말 즐길거리가 많을 것 같은데 한번 가서 즐겨보도록 할게요. 짜릿한 도전 산림 레포츠의 숲과 나무 체험 놀이터, 그리고 힐링의 제격인 산림 휴양시설까지 두루 갖춘 진주의 여행 명소 월아산 제대로 누려보자고요. 저의 월아산 숲속 레포츠 탐험을 도와주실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아우, 목소리부터가 아우, 레포츠 담당답게 아주 패기가 있으십니다. 뒤에는 저를 낚으시려고 작정을 하신 거예요?
예.
이렇게 그물이 많습니까?
아, 이 시설은 네트 어드벤처라고 프랑스 기술자 남자 다섯 명과 여자 일 명이 육 개월간에 걸쳐서 로프를 수작업으로 엮어 결속시켜 만든 산림 레포츠 시설입니다.
예. 네. 네. 아. 네. 아우.
프랑스 예술 감성과 자연이 만들어낸 특별한 숲속 놀이터에서 로프의 탄성을 이용하여 트램폴린 형식의 체험을 할 수 있도록 고안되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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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프랑스에서, 프랑스에서 왔군요.
아니, 네, 그렇습니다.
그럼 할 때 주의사항이 있나요? 더 즐겁게 즐길 수 있는 방법?
아, 일단 운동화를 신으시고 그물에 매달리지 마시고, 저 안에 들어가시면 어린이들이 층별 이동이 가능하도록 하나의 등반 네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럼 어린이가 한 명 내려오고 다시 한 명이 올라와야 되겠죠.
예.
둘이 동시에 하면은 부딪히겠죠.
네.
그죠? 그리고 또 미끄럼의 재미를 이용한 하나의 슬라이드가 있습니다.
네.
미끄럼틀. 저기도 마찬가지로 어린이 손가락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주먹을 쥐고 V자로 해서 미끄럼을 타시면 아주 재밌습니다.
근데 선생님, 저 어린이가 아닌데, 제가 동안이긴 합니다만, 진짜 어린이가 아닌데 괜찮을까요?
음.
타도?
아, 몸무게 삼십오 킬로그램에서 구십 킬로그램까지 아무나 다 탈 수 있고,
네. 어, 삼십오 킬로그램까지라고만 하실 줄 알고 지금 깜짝 놀랐어요.
어, 어.
아니죠? 예.
아니죠.
부터, 예.
오, 아니, 몸무게는 제한 없고 오 세 이상부터 백 세까지 탈 수 있습니다.
제외해놓고. 예. 아, 백 세.
걸어 다닐 수 있으면.
예. 어, 백 세를 조금 넘기시면 힘들고 딱 백 세까지, 백 세 어르신까지.
그렇죠.
예.
지금은 백 세까지.
예, 지금으로는 백 세까지.
내년에는 한 백일 세로 한번.
<laughs> 예, 백 세까지 어르신들도 즐길 수 있는 레포츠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고고.
고고. 오, 푹푹 들어가요. 푹푹 들어가.
자,
와, 여기 완전 팡팡이에요. 우와, 지금 여기 밑에가 한 이 미터, 삼 미터 되죠, 밑에가.
그렇죠. 깊은 데는 한 오 미터 되겠죠.
오, 와, 여기를 진짜 숲속을 제가 날고 있는 기분입니다. 쿵! 선생님 혹시 저 공도 닿으세요? 높이 뛰시면?
자, 이거는 공이 아니고 프랑스 기술자들이 진주라고, 그 진주시라고 진주를 달아놓은 거예요.
네. 아, 진주. 맞습니다. 아.
한번 뛰어서 한번 짜보세요.
예, 선생님 진주 터치 가능하신가요? 진주 터치?
아, 나이가 많아가 되겠나?
<laughs> 화이팅!
터치!
오! 다음 코스로 또 가실까요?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뭐예요? 웬 구멍이 여기 빠지면 어떡해요?
자, 이거는 어린이 산악인을 길러내기 위해서 우리가 층별 이동이 가능하도록 만든 등반 네트입니다.
아, 층을 스파이더맨처럼 이렇게 씩씩씩짝 조금 내려갔다 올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한번 해보세요.
제가요?
그렇죠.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음, 천천히,
저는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예. 손 잡고, 그렇죠.
천천히.
천천히 또 올라오시면 돼요.
<laughs> 아, 제 힘으로 또 올라가야 되는 거죠?
내려가던 대로. 그, 그런 거 없어요, 여기는.
구해주는 거 아니에요? 아, 슈퍼맨인 줄 알으셨, 알았는데.
<laughs> 정글이에요, 정글.
예.
음.
나는야, 스파이더맨. 나는 월아산의 땅거미다. 선생님, 저만 힘든 거 시키시고 본인 너무 편안하게 지금 위에서 지켜, 위험한 거 하시는 거죠?
그렇죠. 아니, 아니, 나, 저, 저, 나는 위험한 거 할 거야, 위험한 거. 위험한 거 할 거예요. 그렇죠.
알겠죠.
어, 그렇죠.
알겠습니다. 아이고.
자.
어. 뭐예요? 이거 미끄럼틀이에요?
그렇죠. 어린이들의 이제 재미를 이용한 미끄럼, 슬라이드. 슬라이드라는 시설입니다.
야, 이런 재미있고 익스트림한 체험은 선생님께 양보할게요.
그렇죠. 제가 해보겠습니다.
<laughs>
손가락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주먹을 쥐고 V자 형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폴짝 뛰고 싹 내려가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어, 뛰어내리시는 거예요? <laughs> 선생님이 사라지셨어요.
자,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무서운데?
자, 주먹 쥐고.
네, 주먹 쥐고요.
그렇지, V자.
아니, 나 진짜 무서운데 어떡하지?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어린 미끄럼틀. 주먹.
저 가요!
어, <laughs> 잘하네, 봐라.
아!
어, 잘하네.
선생님, 뭐에 거짓말 하셨어요? 안 무섭다며요. 저 소리 들으셨어요? 거의 삼백육십 데시벨 지금 기록했습니다.
아, 근데 스릴 있던데.
스릴은 있죠. 거의 아까 제가 익룡 박물관 갔는데 익룡 소리를 냈어요, 여기서.
아,
그래서 스릴은 만점입니다.
그렇지. 오래 살겠다, 그지?
아, 오래 살아야죠. 오래 살아야지. 선생님, 그럼 이번에 어떤 체험하면 좋을까요?
이번에는 하늘 나는 자전거 에코라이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는 항상 파이팅이 넘치십니다. 저 고소공포증 있어요, 선생님. 이거를 하늘에서 어떻게 또 이거를 탑니까, 저요.
아, 그래요?
네, 저 팔팔열차도 못 타는데.
가뭐 정면만 주시하면 됩니다. 땅만 안 쳐다보면 돼. 알겠죠? 가방 매듯이 쫙 매면 됩니다.
예.
간단해요.
예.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저요?
네.
숲속 자전거 출발! 고고싱! 덜컹덜컹거리야, 덜컹덜컹. 와, 밑에 보면 안 돼. 여러분, 저 이거 타요. 제가 이 스릴 넘치는 걸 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와! 줄에, 와! 내리막길이야, 내리막길. 숲속 자전거 나갑니다, 따르르. 밑에 뭐야? 산이야, 밑에 흔들거려요.
저 처음에는요. 아니 이거요, 생각보다 시간이 되게 길어요. 진짜 이거 저, 저 만만하게 봤는데 여러분 보통 아니에요. 아니 월아산 구경을 이렇게 한 번에 할 수 있는 거는 진짜 좋기는 좋은데 보통 내기 아닙니다. 저 꼼짝달싹을 못하겠어요. 으! 음이 옆에서 이렇게 나무 위에 꼭대기까지 왔어요. 지금 높이가 높이가 지금 한 십 미터 되는 것 같아요. 으아! 흔들린다. 아, 아, 눈 감자. 아, 눈 감아. 아, 저 점점 무서워져. 아, 왜 이렇게 길지? 무려 오백사 미터 코스. 아찔하고도 짜릿한 기분. 그 속에서 나무 꼭대기를 스쳐 지나가며 바라보는 숲의 풍경. 비록 심장은 계속 쿵쾅거리고 다리는 후들거리지만 이런 풍경 어디서 또 감상할 수 있을까요? 집와이어 체험도 마련돼 있으니 월아산을 다양하게 즐겨보세요. 지금 진짜 진심으로 지금 지렸나 지금 한번 확인해보. 저 처음에 갈 때는요 괜찮죠? 저 처음에 갈 때는요 이것쯤은 제가 하도 무서운 거 많이 해서 이거는 별거 아니다 했거든요. 진짜 삼분의 일 지나고 나서부터는 진짜 눈을 못 뜨고 제가 지금까지 한 모든 레포츠 중에서 정말 스릴로는 세 손가락 안에 듭니다. 숲이 주는 또 다른 즐거움, 나무 공예도 마련돼 있는데요. 난이도에 따라 고를 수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선생님, 제 심장이 지금 두근두근거린 거 보이시죠?
네. 네, 어떡할까요?
저 자전거 타고 놀란 가슴이 아직도 진정이 안 돼서 요 목공 공예를 하면은 조금 마음이 차분해진다 그래서 왔습니다.
아, 네, 잘 찾아오셨네요.
네, 어떤 체험이 있는 곳이죠?
네. 아, 여기는 여기 다양한 연령층의 사람들이 와서 어, 나무를 직접 만져도 보고요. 그리고 망치랑 못을 이용을 해서 한번 두드려도 보고요. 그러면 스트레스 해소도 되겠죠.
어, 앞에 나무들이 절경인 곳을 보면서 이 나무의 view에서 이렇게 우드 제품을 만드는데 이거 그거 아닌가요?
네. 네.
여기다가 식혜랑 약과랑 올려서 손님 나왔을 때 이렇게 대접해드리는 쟁반 트레이.
어, 예, 맞습니다. 트레이. 예, 네, 그렇죠.
트레이. 근데 선생님 왜 트레이만 있고 약과랑 식혜는 없어요?
네. 어, 그렇네요. 선생님, 마- 예쁘게 만드시면 제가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런 건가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만든 방법을 설명해 주세요.
네, 그럴게요. 우선 한번 나무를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보시고 옆쪽에 아, 예.
어? 예.
여기는 간단히 나중에 한번 제가 보여드릴 거고요.
예. 네.
자, 손잡이가 있고요.
네.
그죠? 그리고 이렇게 양쪽에 똑같은 크기의 나무가 있습니다.
손잡이.
그죠?
네.
그리고 여기 한번 두드려 볼까요? 네. 여기는 얇은 합판을 사용을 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만들기 한번 해볼까요?
네.
네.
홈에 맞춰서 뚝딱뚝딱. 오! 이게 이렇게 쉽게 이렇게 키트가 돼 있어서 쏙쏙 잘 꼽아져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여러 연령층들이 와서 네, 이렇게 이것도 아이들도 이거 이용할 수 있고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성인분들도 오셔서 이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부분.
맞습니다.
근데 이거 뭐 그러면은 목공 본드로 붙이면 되나요? 여기, 여기는요?
어, 그럴까요? 본드를 사용해 볼까요?
있으시면.
근데 우리는 성인이잖아요.
네. 아, 없어요?
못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못질 할 수 있는 구멍에 맞춰서 톡톡톡톡.
네.
선생님 소리 괜찮나요?
아, 네, 좋습니다. 아, 예. 네. 오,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요?
어! 선생님 저 맏며느리 되겠어요 이러다가요.
아, 그런가요?
예.
만 며느리인가요?
아우, 좀 될 것 같아요.
맏사위가 될 것 같아요.
마사위가요?
<laughs>
예. 선생님 어떻게 갈아줬죠?
네. 음, 네, 됐네요.
네. 어, 근데 선생님 거는 요런 무늬가 있는 걸 보니까 매직펜으로, 네임펜으로 이렇게 그림 그리시는 건가요?
네. 아, 그렇게 보이나요?
네.
네, 이거는 나무에 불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린 거거든요.
불이요?
네, 불을 이용을 한 거예요.
타잖아요.
활활. 불을 이용을 했어요.
타는데요? 예.
그래서 우리는 직접적인 불이 아닌, 네, 불, 뜨거운 열을 이용한 펜이 있어요. 제가 한번 가지고 와볼까요?
어, 네.
그러면 간단하게 우리 이름이라도 한번 이니셜을 한번 사, 새겨볼까요?
예. 예, 여기다가 새겨보나요?
네.
여기, 아니, 여기다 해볼까요?
네, 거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가 해. 네. 선생님, 근데 왜 할 때마다 좀 맛있는 냄새가 나요?
어, 그런가요? 배가 많이 고프신가 봅니다.
그 왜 참숯구이 <laughs> 통돼지 바베큐 거기 나는 그 맛있는 냄새가 나서 어, 선생님도 좀 공감하시는 것 같은데, 그쵸?
그런 것 같네요. <laughs>
이거는 선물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게 그냥 뭐 나 이거 나무 제품이야 하면은 그냥 뭐 사왔네 하겠지만 이건 내가 직접 각인을 하거나 글씨를 새겨주면은 너를 위해서 만든 거야, 하나밖에 없는 거야, 이게 굉장히 의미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음, 의미가 있겠네요, 또. 네. 그러네요.
마지막은 하트로 마무리.
<laughs>
자, 여러분 됐습니다.
네.
저의 우드 각인이 새겨진 짜잔!
전원은 끄시고.
트레이 완성!
네, 완성입니다.
리빙TV 서프라이즈 트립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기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향한 저의 사랑을 담아, 선생님의 마음을 담아, 담아, 담아 여러분들께 좋은 여행지로 배달해드릴게요.